이렇게 비방들을 다 가르쳐주면 무당집에 오겠어? 중요한 건 얘기 안 해주는 거야. 그래서 하나씩은 안 가르쳐줘. 요즘 분들은 본인들이 무당이야. 요즘 손님들이 흔한 속어로 빠꿈이에요. 너무 많은 곳을 다녔고 너무 많은 것을 알았고, 요즘은 또 유튜브 또 네이버 이런 게 이제 선생님이 돼버린 거야. 신의 선생님이 되고 무당이 되고, 쉽게 말하면 지침서가 되고. 근데 유튜브에서는 무당 선생님들이나 지식인을 찾아봐도 100%가 올라온 게 없고 수박 겉핥기식으로만 띄워줘요. 다 알려줄 수는 없잖아. 비방 비책 비술은 무당들도 쉽게 사용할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집에 부정이 꼈다거나 상문이 꼈다거나 쑥 태운다는 건 기본이고, 오곡 태운다는 것도 기본이고, 무당들이 하는 행위들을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뭐를 태워서 뭐 팥죽을 써서 이렇게 비방치는 거는 귀신이 따라오지는 않아요. 그 외에 다른 것들, 그런 것들은 귀신의 움직임이 따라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귀신한테 당하는 거지. 비방을 잘못 쳐서 아 내가 다쳤어요. 비방을 잘못 쳐서 사고가 났어요. 아팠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귀신이 노한 거야. 일반인들이 비방을 똑같이 친다고 해도 우리는 신령님을 등에 지고 이고 업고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쳤을 때 허주잡기들을 막아주시는 거는 내 할머니가 막아주시는 거고 장군님이 막아주시는 건데 일반인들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비방술을 너무 심하게 격하게 하면 내가 다칠 수도 있어. 향 태우고 뭐 팥죽 끓여서 놓는 거 이런 거는 괜찮아. 하지 말라 그래도 해. 우리가 조금 안 좋았을 때 귀신밥을 해서 버리는 게 있어요. 근데 옛날 분들은 이제 집에서들 많이 하시고 부엌칼로 많이 하고, 그게 참 위험한 거야. 무속인들은 신령님의 무구를 이용해서 비방을 쳐요. 따라한답시고 부엌칼로 귀신밥을 해서 아픈 사람들의 옷을 태운다든가, 쉽게 말해서 뭐 머리카락이나 뭐 손톱, 발톱, 분비물들 이런 거를 포함해 갖고 밖으로 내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잘못하면 상대방 걸 내가 다 짊어지고 가는 거밖에 안 돼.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쉽게 말해서 상가집 갔다 오신 분들, 장례식장 근처에 갔다 오신 분들, 아니면 누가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개인 병실 아니면 여러 사람이 쓰잖아요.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갔는데 뭐 상문이 든 것 같아요. 내가 간 자리에 뭐 시체를 봤어요. 돌아가신 분을 봤어요. 지나갔어요. 이렇게 해서 그거를 떼어버린다고. 상문을 푸는 건 아니고 허주잡기를 퇴치한다고 해서 무당들이 하는 행위들을 따라 하세요. 그러면 퇴치하는 게 아니라 몸에 스며들 수도 있어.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지.
상문살은 쉽게 말하면 돌아가신 장례식장 이런 데 가서 타갖고 오는 걸 상문살이라고 해요. 근데 돌아가신 분들이 전염병을 갖고 있는 게 아닌데 무슨 살이 붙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돌아가시면 누가 마중 와? 사자가 마중을 나와요. 이거를 달고 가면 남의 집 초상 난 게 우리 집에 또 연이어서 초상이 날 수 있어요. 그런 걸 좀 풀자는 거지. 상문살이라서 뭐 따라보는 날에서 다 죽는 건 아니고, 상문살은 아플 수 있어. 너무 많이 아플 수도 있고, 갑자기 눈이 안 보일 수도 있고, 또 멀쩡했던 사람이 못 일어나고 일어나서 앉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 게 이제 붙어오는 거, 이런 거 때문에 이제 상문살이라고 얘기를 하지. 상가집을 안 갈 수는 없잖아. 조그만 편지봉투 같은 게 있어요. 큰 거는 이제 반으로 뚝 잘라야지. 거기에 소금, 후추, 고춧가루, 그리고 요즘은 마트 가면 향 같은 거 팔아요. 아로마 향 이런 거 말고 절에서 쓰는 향들 그런 거 팔아. 향 3개를 부러뜨려. 그래서 거기다 넣는 거야. 그리고 꽃게다리 있지. 집게다리. 간장게장도 상관이 없어. 집게가 다 있어야 돼. 왜 안 좋은 거 끊어내 버린다고 해서 집게다리를 옛날부터 썼어요. 그거를 같이 동봉을 해서 오른쪽 주머니에다가 넣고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나와서는 그거를 버리는 거지. 뒤로 던지는 거야. 그럼 이제 따라오지 않는다고 해요. 그렇게 하는 케이스 하나. 귀신들은 석유 냄새 이런 거를 조금 싫어해. 신문을 머리부터 이렇게 발 밑에까지 이렇게 쭉쭉 찢어서 그거를 이제 태워요. 그게 두 번째. 또 세 번째는 신문을 돌돌 말아서 신문을 태워. 그래갖고 여기를 다 둘러주는 거야. 그리고 내 나이만큼 뛰어넘으라고 하지. 퇴마할 때 화전 치잖아요. 그러듯이 불을 넘으면 불이 무서우니까 떨어져 나가는 거야. 또 하나는 5집을 내가 지나쳐서 가라 그래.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귀신의 눈속임이야. 헷갈리는 거야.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 그렇게 해서 이제 떨고 노는 거, 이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제 나한테 맞는 방법을 써야지. 또 집 앞에서 뭐 고춧가루 소금 뿌리는 건 기본이고, 화장실부터 들어가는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씻고, 그 옷은 신발도 다 같이 욕실에다 하루를 묵혀놓는 거야. 화장실이 해우소잖아. 내 모든 걸 다 쏟아내버리는 게 화장실이에요. 요즘은 욕실하고 같이 있어서 그렇지만 나쁜 거 다 쓸려 내려가라고 화장실에다 하루 재워놓는 거야. 그렇게 해놓으면 괜찮아. 근데 애기, 신생아가 있거나 아직 돌이 안 된 애기들이 있으면 영이 맑아서 잘 따라붙어요. 만약에 상가집 갔다 왔는데 애기가 미친 듯이 운다 밤마다, 그러면 오곡을 태워. 오곡을 기름 안 넣고 볶아. 매운 연기가 나와. 고추씨랑 넣고 그렇게 해서 환기시켜서 빼내는 거야. 그러면 따라들었던, 묻어들었던, 스며들었던 상문살은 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팥죽 끓여서 다 둘러서 밖으로 내보내는 거지.
예방법은 일반 사람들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해도 문제 없는 거고.